어, 사십삼 번 보자. 사십삼 번. 두 다항식 에프엑스라는 애하고 어, gx, 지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각각 일과 사다라고 나왔어. 일과 사라고. 그럼 얘 마찬가지 나머지 정리로 정리해보면 주어진 조건이 F, 어, 에프이, 어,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x에 이를 대입하지. 요거는 일이고 g의 이도 사다 라고 나머지 정리를 썼어. 그 다음에 구하려고 하는 거 검산식 쓰자. 요 놈을 x 마이너스, 이번엔 검산식 한번 써줄게. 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 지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은 모르겠지만 나머지는 얼마냐? 이 r을 구하라는 문제야. 어, 근데 여기서 qx 앞에 곱해진 게 영 되는 수를 대입하면, 즉 x에 이를 대입하자. 대입하면 삼 에프 이 마이너스 이 g의 이는 r이다 라는 걸 구할 수가 있어. 즉 여기서 여기 검산식을 쓰긴 했지만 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 지엑스라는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고 했으니까 바로 요 식에다 이를 대입하면 이게 나온다는 거야. 그게 나머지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. 그래서 알고 있는 거 대입하자. 에프 이는 일이라고 했고, 그럼 삼 곱하기 일에 지 이는 사라고 했으니까 이 곱하기 사는 r이 돼서 실제로 우리가 구하려는 r은 삼 마이너스 팔, 즉 마이너스 오다라는 걸 나머지를 구할 수가 있겠지.